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6장 24절부터 7장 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571쪽입니다. 열왕기하 6장 24절부터 7장 2절까지 말씀 한 절씩 읽겠습니다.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비둘기똥 4분의 1갑에 은 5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어놓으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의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아멘.
토요일 새벽 주님께 나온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또 많은 친지들 또 가족들을 만나실 텐데요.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간구하는 그런 은혜의 가문이 될 수 있기를, 대대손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열왕기 하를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엘리사라는 엘리야의 제자였던 그 선지자가 경험하였던 그런 역사적 사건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읽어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이야기는 조금 어둡고 좀 비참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죄악된 인간의 본성은 무엇인지, 또 우리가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떠한 행동을 해야 할지를 말씀을 통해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어제의 내용과는 약간의 시간 차이가 있는 본문입니다. 사마리아 성은 아람군에게 포위당해서 큰 기근을 당했다라고 말합니다. 음식과 물자는 소진되었고 백성들은 굶주림으로 오늘 마치 비참한 모습이 자기 자식을 잡아먹는 그러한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왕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에 그는 이 모든 것들을 엘리사의 책임인 것으로 전가시키고 그를 죽이려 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장로들과 함께 있다가 이런 상황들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은 엘리사의 목숨을 보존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내일 성읍에 평화를 주시고 음식과 물자를 공급해 주실 것을 약속하는 부분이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주일이어서 우리가 읽지 못하지만 그 위에 이어지는 이야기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그 재난이 마치고 아람 군대가 모두 도망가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내일에 이어지는데요. 오늘 그 전반부의 내용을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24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에워싸니. 아멘. 이후에 아람의 벤하닷 2세가 다시 쳐들어와 이 사마리아를 포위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성읍은 큰 기근으로 이제 생존의 위협을 받게 되었죠. 여기에서 이후라는 말은 어제 읽었던 6장의 전반부의 내용인 아람군이 석방되었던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이제 아람의 침입은 23절에 이 사건 이후로 아람군이 다시 이스라엘을 침입하지 못하였다라는 내용과 어쩌면 상충되는 것처럼 보이는 기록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기억할 것은 23절 이후로 이제 좀 얼마간의 시간이 지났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3절의 의도는 이제 아람의 포로를 후대하여 돌려보낸 그 사건이 아람에게 큰 영향력을 끼쳐서 한동안 아람의 침입이 없었음을 강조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람이 공격을 재개한 것은 그간 얼마 정도의 시간이 흘렀고 그 사건의 여파가 아람 내에서 이제 사라졌기 때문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옛적부터 성읍을 포위하는 그런 전술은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매우 효율적인 정복 정책이었습니다. 이것은 외부로부터 연락망을 끊고 어떤 물자들의 공급을 차단하여서 그 성 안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심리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압박하는 일이었습니다. 사상자나 무기의 낭비를 최소화하면서 상대국의 항복을 받아낼 수 있는 효율적인 전술이기도 했습니다. 현재 사마리아에 닥친 큰 기근은 그러한 포위 기간이 길어졌기 때문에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성읍 내에 물자들이 부족하다 보니 이제 모든 식량과 물자가 바닥났습니다. 그래서 나귀머리 하나에 은 80세겔, 비둘기똥 4분의 1 갑이 은 5세겔에 판매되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이죠. 우리는 이 금액이 구체적으로 오늘날 단위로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들은 당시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부정한 짐승으로 여겨졌던 이 나귀조차 식량으로 구하기 어려워진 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땔감으로 쓸 비둘기 똥조차도 구하기 어렵게 된 그런 상황임을 나타내는 것이죠. 하지만 함께 읽었던 7장 1절에 보면 물가가 다시 안정화될 것임을 엘리사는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왕이 성벽 위를 지나갑니다. 그때 한 여인이 자신이 당한 비참한 현실 속에 자신을 구해달라고 왕에게 도움을 호소하죠. 그의 요청에 왕은 여호와가 너를 구하지 않으시는데 내가 어떻게 너를 구하겠느냐? 타작 마당에서냐 포도주 틀에서냐라고 답을 합니다. 곡식과 포도주의 기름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런 축복의 상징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것들이 다 끊어졌다는 것은 왕에게 또 이스라엘에게 심판이 임했음을 나타내는 것이죠. 따라서 왕의 대답은 현 상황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내린 형벌이고 왕의 식량 창고도 비었으며 식량을 얻을 길이 없는 그런 형편임을 알리는 의도였습니다. 그런데 왕이 이 여인의 이야기를 다 듣기도 전에 이렇게 미리 설명하는 것으로 볼 때 그는 이미 이러한 여인과도 같은 자들의 호소를 여러 번 많이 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왕은 여호와를 언급합니다. 하나님의 그런 크심을 언급하는데요. 하지만 그는 이후의 언행들을 보면 이것이 믿음의 언행이 아닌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원망을 하고 현실에 대한 체념을 섞인 그런 형식적인 이야기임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왕에게 현 위기에 대한 책임도 대책도 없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이 모습은 나아만의 나병을 치료해달라는 아람 왕의 편지를 받았을 때와 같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왕은 의례적으로 그 여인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 되묻습니다. 그제서야 여인은 자신과 다른 여인이 자신의 굶어 죽게 되어서 자신의 자식들을 차례로 먹자라는 그런 약속을 했는데, 이에 자신의 아들을 먼저 삶아 먹었는데 다음날 다른 여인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말 끔찍한 이야기인데요. 당시의 상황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를 신랄하게 보여주는 그런 사건입니다. 포위당한 기간이 길어지자 이제 인육을 먹는 그런 끔찍한 일이 발생한 것이 이제 이 사건 속에 나타나는데요. 이것은 이미 예고되었던 일이고, 이러한 일들은 나중에 유다가 바벨론에 포위될 때에도 성경의 기록을 보면 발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당시 자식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 친권을 포기한 여인이나 또는 죽은 아이를 살리려 안간힘을 쓴 수넴 여인처럼 부모에게 자식에 대한 본능적인 그런 긍휼과 애정이 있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당시의 상황이 너무도 궁핍하기에 모생애보다 생존에 대한 본능이 더 크게 발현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왕에게 호소한 이 여인은 다른 여인이 약속을 깨뜨렸다라는 것을 고소하고 있지만 실상은 자신의 그런 본능적인 모생애를 저버렸고 정의를 운운하며 남만 탓하고 있는 강팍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여인의 말에 왕은 어떠한 반응을 보일까요? 애통하며 자신의 옷을 찢습니다. 옷을 찢는다라는 것은 애통함을 나타내는 유대인들의 그런 행위인데요. 이때 찢어진 옷 사이로 왕의 몸을 둘른 굵은 베가 백성들에게 보여집니다. 베옷을 입었다라는 것은 어떠한 심판이나 고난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위선적이게도 왕은 회개한다라는 외형적인 그런 옷을 입고 백성들에게 보여주곤 있었지만 그는 이 현재 위기 속에서 진정한 회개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책임을 엘리사에게로 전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 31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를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그는 엘리사를 오늘 당장 잡아 죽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벌을 달게 받겠다라는 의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마치 아합이나 아세라가 자신들의 죄악은 무시하고 오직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 했던 모습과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 왕의 언행을 통하여 우리는 그가 어떠한 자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백성에 대한 진정한 긍휼과 애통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직면한 이 고난 속에 자신의 죄를 돌아보지 않고 남 탓만 돌리는 교만하고 무책임한 무능력한 리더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그는 지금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찾지 않는 불순종과 어리석은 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 분이십니다. 만약 그러한 분이신지 안다면 우리는 우리의 어려움 앞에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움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그러한 믿음은 병든 믿음이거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해보지 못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믿음을 가져야겠습니다. 그리하여 어려움 속에 기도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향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왕의 그러한 무분별한 모습 속에 엘리사는 죽음의 위협을 직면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사마리아를 구하실 것을 예고하며 이 엘리사를 보호해 주십니다. 왕은 엘리사를 체포할 사자를 그의 면전에서 먼저 보냅니다. 그때 엘리사는 어떠한 장소에서 누구와 함께 있었을까요? 엘리사는 장로들과 함께 그의 집에 있었습니다. 왕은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엘리사를 찾아 죽이려 하였지만 그나마 그 성읍 안에는 하나님을 구하고 엘리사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런 장로들이 있었던 것이죠. 이제 이 엘리사의 사역 가운데 4장부터 8장까지 이르는 이 사역 가운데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종종 언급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 엘리야에게 약속하셨듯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천을 약속하였듯이 그의 백성들을 남겨주셨음을 입증해 주신 것이죠.
엘리사는 이제 왕의 사자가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그들의 동태와 목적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로들에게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이제 사자가 당도하거나 들어오지 못하게 문을 막으라는 것을 명령하지요. 또한 왕이 그 사자 뒤에 함께 따라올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엘리사는 그런 목숨이 위태한 상황 속에 이전에 그런 아람과의 전쟁에서 결정권을 갖고 진두지휘한 상황과 대조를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한편 이 엘리사는 이때 왕을 살인자의 아들이라고 칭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런 요람의 부친 아합과 다를 바 없는 자기 자신의 책임을 남에게 미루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왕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요 라고 말하는데요. 이 말은 그가 처음에는 엘리사를 죽이려 했지만 곧 후회하고 자신이 보낸 사자의 뒤를 따라와서 자신의 무력감을 토로하는 것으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왕의 말에 하나님은 이제 그가 회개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내일 이 기근을 종식시킬 것을 엘리사에게 선언하게 하십니다. 7장 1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7장 1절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제 내일 이때쯤이 되면 이제 물가가 안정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 약속하게 하십니다. 물론 이 금액은 당시 시세보다 조금 높은 금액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전의 물가보다는 확실히 안정적인 때가 될 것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함께 들은 왕의 손을 붙들어주는 보좌관, 왕의 신하 중에 한 사람은 여호와가 하늘에서 창을 만들어낸들 그런 일이 가능하겠느냐라고 의심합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어 주셨고 만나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여주셨지만 그들은 그때마다 불평불만을 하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왕의 신하 또한 왕의 보좌관 또한 하나님의 그런 능력보다는 자신의 이성과 경험을 우선시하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기억할 것은 그는 그것을 고백한 대로 경험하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의 말대로 엘리사는 그가 하나님의 기적을 눈으로는 분명 보겠지만 그것을 먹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그가 죽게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왜 이러한 전쟁과 기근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그 배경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며 그 원인은 왕에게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왕의 모습을 타산지석 삼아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보여야 할지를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왕이라면 백성들이 이러한 지경이 될 때까지 왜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않고 있었던 것일까요? 백성들의 아우성에 왕이 한 일은 겨우 엘리사 선지자에게 책임을 돌리고 그를 향해 저주를 내뿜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옷을 찢고 베옷만 입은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회개해야 했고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해야 했습니다. 그는 가장 중요한 것을 바라보지 못했던 것이죠. 그는 오히려 이 재난의 책임을 엘리사에게 돌리고 그를 죽이려 했습니다. 그는 지금 엘리사 선지자의 도움으로 수없이 구원을 받았지만 이제는 엘리야를 죽이려 했던 그의 조상들처럼 이 엘리사를 죽이려 합니다. 그는 그의 책임을 회피하고는 무능력하고 무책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이 하나님께 주신 재앙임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않았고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았고 그것을 스스로 해결하려 하지만 사태는 더욱 악화되었고 멸망만 재촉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우리의 1차적인 반응은 어떠한 모습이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구원의 때까지 그 심판을 수용하며 하나님의 간구와 도우심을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려 한 것은 사실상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으려 했던 모습이었습니다. 엘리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구원을 예고하였지만 그는 또 왕의 신하 또한 그것을 믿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창을 내실 때 그의 불신의 사람은 그 혜택을 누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지만 그것을 거절하고 축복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들은 결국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모습이 되어야 할까요? 본질을 바라보지 못하고 오늘 말씀의 이스라엘 왕처럼 핑계거리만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책임을 져야 할 일도 책임지지 않으려 잔머리를 쓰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나에게 어려움이 올 때, 나에게 책임을 물어야 할 때가 올 때 하나님께 질문하며 하나님께로부터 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분이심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듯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왕 같은 실수를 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 기꺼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할지를 함께 생각해 보게 하신 감사합니다. 우리가 직면하게 될 어려움 앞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하나님의 그런 도우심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처럼 핑계하며 다른 사람 탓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의 원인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하나님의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예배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려는 노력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주님이 주시는 충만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는 복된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들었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 원합니다. 고백하며 기도합시다. 온가족 금요 철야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다음 주, 다다음 주에 진행될 모든 순서 가운데도 은혜 주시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양육 과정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리모델링 과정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오늘 시작하는 세속식방과 드림스쿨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지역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 지역에 복음이 필요한 많은 어린이들을 초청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풍성한 열매를 올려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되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많은 이들이 수고하고 헌신할 때 그들에게 은혜 주시고 새 힘 더해 주시라고 또 특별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추석 연휴 가운데 모든 우리 초청교회 성도님들 가정 가정 가운데 쉼과 기쁨의 교제가 있도록 또 먼 길 오갈 때 안전하게 지켜주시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를 위해 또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